꿀정보를 쉽게 알려드리는 꿀정보통입니다. 이 사진은 다른 사람이 보면 좀 그런데 이런 사진들 다들 한두 개씩 있으시죠? 병원 다녀온 기록이나 개인정보가 담긴 사진들, 삭제하자니 나중에 필요할 것 같고 그냥 두자니 갤러리 스크롤하다 다른 사람이 볼까봐 괜히 신경이 쓰입니다. 오늘은 대부분 모르고 계시는 갤러리 꿀팁 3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기능은 남에게 보여주고 싶지 않은 사진을 잠궈서 보관하는 기능입니다. 그런데 이 기능은 숨겨진 메뉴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존재 자체를 모르는데요. 갤러리 앱에 들어간 뒤 우측 하단에 있는 메뉴를 눌러줍니다. 설정 눌러주세요. 아래로 쭉 내려서 갤러리 정보 메뉴를 눌러줍니다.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갤러리 글자 아래에 있는 버전 번호를 손가락으로 여러 번 터치를 해줍니다. 그럼 하단에 이런 문구가 떴다가 사라지는데요. 뒤로 가기를 눌러서 갤러리 설정 화면으로 돌아옵니다. 그럼 가장 하단에 아까는 보이지 않았던 갤러리 실험실 메뉴가 생기는데요. 이 메뉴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기에서 개인 앨범을 활성화해 줍니다. 마지막으로 갤러리를 완전히 종료했다가 다시 실행해야 하는데요. 좌측 하단에 있는 줄 3개를 누르고 모두 닫기를 눌러줍니다. 갤러리 앱에 다시 들어간 뒤 숨기고 싶은 사진을 손가락으로 길게 꾹 눌러줍니다. 그럼 사진 여러 장을 선택할 수 있게 화면이 바뀌는데요. 여기서 여러 장의 사진을 선택해도 됩니다. 숨기고 싶은 사진을 모두 선택하고 우측 하단에 있는 더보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가장 하단에 있는 개인 앨범으로 이동 메뉴를 눌러줍니다. 보안 영역으로 사진이 이동되는데요. 이 사진을 보고 싶을 땐 갤러리 앱에 들어간 뒤 우측 하단에 있는 메뉴를 눌러줍니다. 그럼 여기에 개인 앨범 메뉴가 생겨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개인 앨범을 누르고 지문이나 패턴을 입력하면 이렇게 방금 옮긴 사진들을 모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문이나 패턴 없이는 절대 열어볼 수 없고 앨범 자체가 메뉴에 숨겨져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은 존재조차 알 수 없습니다. 숨겨두고 싶은 사진이 있다면 꼭 활용해 보세요.
두 번째 기능은 앨범 이미지를 내가 원하는 사진으로 바꾸는 기능입니다. 갤러리에 들어가 보면 내가 설정해둔 주요 앨범들이 있는데요. 최근 항목은 최근 설정한 사진이 대표 이미지로 설정되고, 즐겨찾기도 최근 즐겨찾기한 사진이, 카메라는 최근 카메라로 촬영한 사진 등 최근 작업한 사진들로 대표 이미지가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대표 이미지를 내가 원하는 사진으로 바꿀 수 있는데요. 갤러리에 들어간 뒤 하단에 있는 앨범을 선택하고 대표 사진으로 바꾸고 싶은 앨범을 손가락으로 길게 꾹 눌러줍니다. 앨범이 선택되면 우측 하단에 있는 더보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대표 이미지 변경을 눌러줍니다. 그럼 내가 선택한 앨범의 사진들이 쭉 뜨고 사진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다른 앨범에서 사진을 선택하고 싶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모든 앨범을 누르고 내가 원하는 사진이 있는 앨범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대표 이미지로 설정하고 싶은 사진을 선택해 주세요. 사진 위치를 조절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위치를 조절하고 적용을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내가 선택한 사진으로 앨범의 대표 이미지가 바뀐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앨범의 대표 이미지를 바꾼 것처럼 앨범의 이름도 바꿀 수 있는데요. 갤러리에 들어간 뒤 하단에 있는 앨범을 선택하고 이름을 바꾸고 싶은 앨범을 길게 꾹 눌러줍니다. 앨범이 선택되면 우측 하단에 있는 더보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름 변경 메뉴를 눌러줍니다. 앨범 이름을 입력하고 이름 변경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내가 설정한 이름으로 앨범 이름이 바뀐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대부분 모르는 갤러리 꿀팁 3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